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지난 시간에 기둥과 보를 설명했는데요. 자, 보를 좀 더 꼼꼼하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보는 전제 조건이 이런 것들이죠. 예. 보 길이인데요. 이렇게 뽑으면 물량이 모자랍니다. 큰 물량은 아니지만 이 철근 이만큼 더 연장하고 정착이 잡혀야 됩니다. 여기도 여기까지 계산해야 됩니다. 보는 클릭하고 3번, 여기는 6번, 여기는 4번. 산식이 이렇게 지금 짜진 거거든요. 그리는 건 이렇게만 그리면 됩니다. 여기 보면 내단부가 4번입니다. 길이잖아요. 요 길이를 읽는 것입니다. 그럼 보길이는 3번이죠. 보길이 2로 들어옵니다. 6번 외단부, 이 바깥쪽이 외단부죠. 내가 아니고 이게 내고 여기 외입니다. 바깥쪽입니다. 6번이죠. 그러면 자, 값을 들어오는 게 여기, 여기 길이가 들었겠죠. 보 너비 이거죠, 이거. 예. 그리고 보 높이는 여기입니다. 이것은 일람표에 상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겁니다. 보 너비 높이입니다. 여기까지 어려운 게 없죠. 이것도 이렇게 그린 것입니다. 500, 800을. 예. 그려서 이쪽을 복사해온 장면입니다. 설명하기 좋게요. 자, 어떻게 그렸든 이제 이렇게 이제 그려서 요게 이제 늑근이죠. 보조 늑근, 이건 늑근이고요. 여기를 1, 여기를 2, 여기를 3 이렇게 세팅한 것입니다. 여기는 면적 길이 다 구하는 거니까 관리 385에서 클릭 클릭 엔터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읽어도 되지만요. 문자기 때문에 읽으면 요 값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시험해 볼까요? 클릭. 이렇게 한꺼번에 읽어도 엔터. 자, 길이는 안 들어, 여기 안 했으니까 안 들어오겠지만 이쪽으로 값이 들어옵니다. 아주 쉽죠? 이게 늑근 길이를 구한 거예요. 3.1, 2.6, 3.1. 여기 늑근 길이죠. 보조 늑근까지 포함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좀 정확하게 쉽다는 뜻입니다. 자, 길이를 읽는 것은 이거니까 409로 이걸 읽어서 엔터. 요 세 군데 들어오겠죠? 이렇게요. 들었습니다. 남은 것은 길이, 이음정착밖에 안 남았잖아요. 여기서 이제 연장근 개소만 좀 꼼꼼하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연장근은 무슨 뜻이냐면, 자, 양단부 또는 내단부, 중앙부, 외단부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요 철근, 요거와 요거와 요거, 이거 보가 이렇게 길게 나와 있으면 내단부와 중앙부 사이에 겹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 부분 개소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개소. 여기서 볼 때는요. 확실히 해보자고요. 838이거든요. 예. 363. 여기서 보자고요. 838, 363입니다. 개소니까요. 그렇죠? 상하부근 다 계산해야 됩니다. 연장근은. 자, 이제 어렵지 않습니까? 한번 보자고요. 우리가 계산할 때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문자에 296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또는 아까 여기서 3%라는 기능이 있다고 그랬죠? 그냥 계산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이렇게 찍으면요, 토탈 계산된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요거의 합이거든요. 합도 간단합니다. 여기다 1 엔터 치고 계산하라는 명령이 또 있겠죠. 제일 쉽게는 3%로 또 계산해 보겠습니다. 31개라는 뜻이에요. 이거 다 더하면 31개 나온다는 얘기죠. 여기에 31군데 연장 길이가 발생한다는 뜻입니다. 그럼 결과가 뭐죠? 이음적층만 남았으니까 관리 409 이번에 240을 할게요. 엔터. 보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 빠진 게 없습니다. 이게 전부 숫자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엑셀 한번 확인해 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414. 이게 좋은 검증 기능입니다. 이렇게 검증이 돼야 됩니다. 검증이 됐으면 맨 마지막 마무리할 때 관리 409로 이쪽을 선택해서 엔터 치고 이쪽을 선택해서 엔터 치면 숫자화 되는 것입니다. 보 설명 충실한가요? 예, 보는 알고 보면 딱 떨어지는 부재입니다. 어렵다고 볼 수 없습니다. 슬라브는요, 기초고 똑같은데 다른 점이 있다면 바닥 거푸집을 산출한다는 것이 다른 점입니다. 자, 여기 이 슬라브 하나, 이 슬라브인데 이 슬라브는 S1이니까 S1은 딱 보면 A타입이잖아요. 이렇게요. 예, 사변 커트형 또는 사변 절단형이라고 얘기합니다. A타입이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브 설명 다음 강의에서 또 다시 한번 할 건데요. S1 계열 하나, 그것은 꼭 이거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것은 일반 복배근입니다.
CS1이니까요. 자, CS1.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칸 들어간 건 복배근입니다. 10칸 들어간 것은 예, 복배근 여기고요. 여기입니다. 이 중에 하나인데 여기 타입입니다. 타입만 봐도 알 수 있습니다. A, B, C죠. A, C, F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슬라브가요, 꼼꼼하게 보면 되게 까다롭습니다. 슬라브는 언뜻 생각하면 되게 쉬워 보이지만 까다로운 게 뭐냐면 이것입니다. 이게 일방향이나 이방향의 차이거든요. 복배근은 간단한데요. 단변의 길이가 길이보다 두 배가 넘으면 일방향입니다. 두 배가 넘지 않으면 이방향입니다. 이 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볼 때 일방향 슬라브는 길쭉하게 생겼다는 뜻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이 방향은 이런 모습, 단변의 길이가 장변의 길이가 단변의 두 배가 넘으면 일방향, 넘지 않으면 이방향. 이것만 좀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복배근은 여기 있고요. 일방향은 여기 있습니다. 여긴 일방향, 여긴 복배근이라는 뜻이죠. 입력하는 것들은 아까 기초에서 했는데요. 산식이 거의 기초와 같습니다. 예. 생각보다 어렵지 않은데 거푸집만 좀 다릅니다. 여기서 참고할 사항은요. 복배근은 한꺼번에 산출해서 상관없지만 가급적이면 슬라브는 예, 복배근이 겹쳐 있는 부분이 아니면 단독으로 산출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렇게 정산이 또는 검증이 해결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산출은 아무것도 아니죠. 간격은 뻔할 뻔짜니까요. 여기 4번이잖아요. 여긴 6번이고 공제는 여기 없습니다. 관리 409 복배근 엔터 클릭 클릭이죠. 공제 없으니까 0.
이음정창은 충분히 설명드렸고요. 여기죠. 여기 이렇게 복사해 왔습니다. 간격을 여기다 넣는 거죠. 예. 0.4, 0.4, 0.4, 여기다 0.4 이렇게 넣는 거죠. 쭉 순서대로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이해되셨죠? 교체 배급만 나중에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슬라브는 기초를 열심히 보면 슬라브는 기초하고 똑같은 모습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슬라브 겹쳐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마칩니다.